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구쌤입니다. 저희 숨고쌤은 숨은 고수 선생님들을 양지로 끄집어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돌콩쌤입니다. 오늘은 사실 지금까지 모셨던 게스트와는 달리 직접 숨고쌤의 문을 두들겨 주신 선생님 한 분을 모셔봤는데요. 제가 이 장르는 약간 머글이라서 잘 모르긴 한데 게임과 관련해서 아주 깊이 있고 경험도 많고 그리고 이것으로 사실 교시, 교실과 본인의 삶의 행복을 추구하시는 한 선생님을 모셔보았습니다.
그 전에 저 질문이 있어요.
어.
진짜 <laughs> 처음으로 저희 이 숨고쌤에 직접 신청해 주셨는데 왜 신청하셨어요?
어? 음.
궁금해 너무.
아, 제가 이제 인스타에서 어, 교사 멋, 멋진 선생님들 계정을 좀 팔로우하려고 인스타를 이렇게 탐색하고 있었는데요.
네. 어.
음.
그때 돌콩 선생님 계정
아,
음.
발견해서 아, 멋지시다 하고 계정 피드를 팔로우, 팔로우하고 계정 피드를 봤는데 숨고쌤 모집 글이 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쓱 살펴봤는데 아, 이런 거는 어, 내가 꼭 해야지 하고는
아, 네. 네.
아.
음.
바로 고민하지 않고 바로 신청했습니다.
아.
나 같은 사람 나가야 된다.
네, 나 같은 사람이 나가야 된다.
자신감.
어, 좋아.
<laughs>
아, 근데 지금 우리가 누군지 좀 소개도 제대로 안 하고, 네, 소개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 저 죄송합니다.
네.
성격이 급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경기도에서 초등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유튜브 햄조라는 계정도 운영하고 있는 김혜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햄조? 햄조 왜 햄조예요? 저도 궁금했는데.
아,
혜민?
햄조 왜? 햄조?
네, 이름이 혜민이다 보니까 혜민을 이제 합치면은
네.
아, 어.
햄인데, 어, 동기들이 그래서 저를 대학교 동기들이 햄이라고 많이 불렀었어요.
음. 음, 음.
아,
근데 제가 또 오버워치라는 게임을 주로 하는데 그 게임에 이제 활 쏘는 한조라는 캐릭이 있어요.
아, 네.
근데 그 캐릭터가 게임 초기에 트롤 캐릭터로 좀 유명했었거든요.
아.
네.
근데 제가 그 게임에, 아, 그 한조라는 캐- 캐릭터의 원챔이에요.
어, 네.
아,
Most 챔피언이어서 제일 많이 해요.
음.
그것만 해요. 그래서 혜민, 한조 해서
아. 혜민과 아, 햄조.
아, 햄조.
햄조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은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옵치는 요즘에 많이 하는 게임이죠? 최근에, 최근에.
오버워치 최근에도 하고 있고 이천십육 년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꾸준히 하고 있는 게임이에요.
네. 아, 그럼 그러면 어린 시절부터 게임을 되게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좋아했습니다.
아,
그럼 사실 오버워치 이전에 또 히스토리가 있겠지.
그러니까.
그쵸?
어린 시절 어떤 게임 좋아했어요?
음.
저는 어렸을 때는 이제 뭐 유행했던 넷마블 게임 이런 것도 좋아했지만 넥슨을 정말 좋아했어요.
음.
<laughs> 회사를 좋아했나요?
아. 아,
<laughs> 네.
네, 넥슨을 정말
넥슨의
네.
좋아했어서 네.
시리즈. 그쵸?
어,
그래,
음.
어떤 거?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일 학년, 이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크레이지 아케이드 그냥
음.
아! 네,
아,
네, 제일 기본이죠.
비엔비, 비엔비, 네.
그거 하다가 제가 이 학년 때쯤에 넥슨에서 메이플 스토리가 나왔어요.
아,
아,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래서 그때 바로 시작을 했고 그걸로 거의 학창 시절 보내다가 고등학생 때 롤이 유행을 해서
음,
롤.
어, 네.
롤도 그때 좀 입문을 하고 대학교 이 학년 때 오버워치 나와서 오버워치에 푹 빠져서 지금까지 네,
아,
쭉.
에프피에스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에프피에스가 뭔가요?
에프피에스가 일 인칭 슈팅 게임에서 총 쏘는 게임이에요.
아, 옵치 게임 화면
아, 네.
네, 총 쏘는 게임을
보면 이렇게 막, 아,
잠깐만. 나 근데 시작하기 전에 좀 한 가지 약속이 필요한 게 저 같은 진짜 머글은 옵치라는 줄임말도 잘 모르겠고요.
보통 약간 아,
에프피에스도 모르겠어. 아니, 나 같은 분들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친절한 설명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중간중간에 근데 본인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모를 수도 있으니까 물어봐, 네, 자연스럽게 한번 물어보세요.
아, 그럼 제가, 그쵸. 네, 알겠습니다.
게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잘 몰라서.
음,
네,
그러면 이제 계속 초등학교 때부터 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게임을 이어왔잖아요.
네,
음,
그냥 게임을 조금 떠나서 그냥 중고등학교 때 어떤 학생이었는지, 친구들이랑 어떻게 좀 지냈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한데 한번 얘기를.
음, 음, 음.
네. 중학생 때랑 고등학생 때 그냥 저는 쭉 약간 살짝 오타쿠였어요.
음.
<laughs> 살짝 오타쿠.
게임, 만화?
아, 네.
어느 쪽?
만화도, 만화 엄청 좋아했어서.
네. 어,
그래서, 아, 근데 이제 만화를 정말 좋아하는데 또 공부는 해야 되니까 막 만화를 마냥 볼 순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독서실에 갈 때 몰래 그 당시에 유행하던 아이리버 전자사전에
아,
어.
그 만화를 인코딩해서 넣어요. 그래서 독서실에서 몰래 봤거든요.
네. 네.
대표적으로는 이제 진격의 거인 많이
아.
아, 진격의 거인.
그때 유행했었는데 고등학생 때 그렇게 몰래 보다 보니까 어떤 날은 이제 인강 듣는 척하면서 몰래 인코딩을 하는데 자막을 빼놓고 잘못 인코딩을 하면 자막이 안 떠서 그래서 네, 강제 독학돼서 일본어를 되게 잘하고 있어요.
음, 음. 어, 강제 독학.
<laughs>
어? 잠깐, 프리토킹 가능하십니까?
일본인 친구가 있어서 몇 년, 몇 년 동안 연락해
와!
오.
오는 걔랑 그 친구랑 만나면 그래도 좀 한국어, 일본어 섞어서 얘기할 수 있고 저 핸드폰에 그 키보드도 일본어 항상 넣어놓고 애들랑
어, 네. 오, 네.
어.
장난치거나 할 때 일본어 입력하기도 하고 그래요.
와우.
그래서 아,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오타쿠 설명이었고
네.
네.
<laughs>
네.
어, 친구들이랑은.
그리고 오타쿠 네, 오타쿠를 지내다가 고등학생 때는 근데 제가 원래 학창 시절 내내 좀 약간 친구들을 좀 모으고 어떤 거
네, 네.
어.
음.
하자 이렇게 하고는
리더네, 리더.
오, 어, 끌어나는 사람이구나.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일을 저지르면 주변에 이제 좀 더 꼼꼼한 친구들이 저의 일을 끝까지 도와줘서
음. 친구가
아, 어, 나랑 겹치는 그런 캐릭터.
요렇게 <laughs> 네.
약간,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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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네, 약간 그런
어.
네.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음, 그래서 뭐 반장, 부반장 선거 나가도 이제 많이
네.
음.
뽑아주고 그랬었는데 고등학생 때 그래서 어, 거의 거의 삼 년 내내 반장을
오.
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여, 일단 공학이었지만 여자반이었는데 여자반에서 반장하면서 어, 제가 이제 오타쿠 출신이다 보니까 오타쿠 같은 옛날 추억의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이렇게 만화 노래를 화면에 이렇게 크게 틀어줬어요.
오. 아! 아! 아!
선생님 안 계시면.
아,
음, 학생복지, 학생복지.
그럼 네, 그래서 <laughs> 애들이 다 같이 교실에서 떼창하고 노래 같이 부르고 막 나루토 애니메이션 반에서 같이 막 그리고 얘기하고 반 애들이 다 그렇게 놀았어요.
매우 중요. 어, 네. 아! 네. 어.
다.
아,
네.
오.
그렇게 오타쿠 리더였습니다.
네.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불렀던 만화 애니메이션 오에스티 뭐예요?
네. 네. 떼창 유발 오에스티.
이제 어, 유명한 노래는 다 있는데 달빛 천사 노래 많이 불렀던 것 같습니다.
아, 어?
어?
한 소절만 살짝만 좀 궁금하지 않아요?
네, 그럼 부르라면 불러야죠.
<laughs> 한 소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시 울지 않을래 모진 시련 앞에도 나 언제나 당당히 웃을 수 있게.
어, 노래
오!
이렇게 달빛 천사.
잘 부르네.
잘 부르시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무반주에
나 사실 너무 무리수 아닌가 생각했어.
이거 좀 지...
절대 음감이네요.
어, 훌륭하신데요?
오, 네.
네. 아, 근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지금 얘기를 하시는 게 저희가 그래도 나름 공부를 조금 안 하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만화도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게임도 하시고 하니까 그때부터 사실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좀 능력자가 아닌가. 그러니까 공부도 하고 게임도 하고 만화도 보고 애들이랑 막 이렇게 반장해가지고 행사도 막 주관을 하고 한 게 되게 대단한 어떤 역량을 이미 가지고 계셨을 것 같은데 이게 또 대학교에 또 들어오면 어떤 식으로 또 발현했는지도 너무 궁금해져요.
음, 네.
이때는 뭔가 그 족쇄가 풀리잖아.
끼가, 있- 끼가 이렇게, 어.
빠밤. 어, 어떤 느낌이셨나요? 어떻게 생활하셨어요?
사실 원래 고등학생 때 꿈은 성우가 되고 싶었어요.
어,
음, 나 사실 노래하는 거 듣고 살짝 느꼈어.
아, 정말?
그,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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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러지?
<laughs>
성우, 달빛 천사 성우분이 몇 년 전인가 되게 한창 그 유튜브 쪽으로 대중들한테도 막 이렇게 아이들의 동심을, 어른들의 동심을 다시 소환을 한다고 했었는데 그분 목소리가 좀 있는 것 같다 생각을
어.
아, 감사합니다.
했었거든요.
와.
네.
<laughs>
그래서 잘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했었죠.
근데 그 달빛 천사는 사람들 잘 모를 수 있으니까.
네. 아, 달빛 천, 네, 달빛
<laughs> 미안한데,
네.
천사는?
그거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어떤 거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그거요?
<laughs> 네.
그걸 갑자기, 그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성우, 성우
아, 아,
아,
지망생이었으니까 뭔가 이렇게, 아니면 자신 있는 거, 많은 사람들이 알만한 거 한번 그럼 연습 몇 번 해봤을 것 같은데?
아! 오, 네.
진짜요? 아, 잠시만.
네.
어, 나 궁금한데?
이거, 이거는 조금 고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모르, 모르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다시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지요. 대학교 생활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해요.
아, 처음에 이제, 어, 대학을 갈 때 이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재밌게 살다 보니까 재수를 하게 됐어요.
네.
수능 재수를
음.
어.
하고 이제 갑자기 교사가 되고 싶어서 교대를
아,
음.
입학을 했어요. 원하던 대학에 입학을 딱 했는데 근데 그러면서도 사실 고등학생 때 엄, 부모님한테 대학교 가면은 성우 시험 쳐서 나는 대학 안 다니고 성우가 될 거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대학 생활이 너무 재밌어 버린 거예요.
오. 아, <laughs> 잊혀진 꿈.
그래서 대학교 동기들이 <laughs> 네, 잊혀진 꿈.
어.
지금 오늘 오랜만에 기억났어요. 사실 성우라는 꿈이 <laughs> 까먹고 있다가
어. 어.
아,
동기들이랑 되게 잘 지냈어요. 사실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조금 재수하고 와서 이제 좀 어른이 돼서 그런지 동기들이 조금 유치해
음.
어리게? 어.
보였었어요. 그래서 아, 나 이런 유치한, 아, 이러면서 막 좀 단수할까?
아. 음.
이 생각 들었었는데 그게 여름 되니까 뒤집어져서 같이 사 년간 너무너무 잘 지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대학생 할 때.
와.
뭐 하고 놀았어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그게 궁금하네.
동기들이랑?
음.
원래는 저희 동기들이 좀 전교에서 유명한 돈독한 과였어요.
어,
또 그래가지고 뭐 계절별로 엠티도 많이 가고
어.
어.
여- 누구 생일이다 그러면 되게 많이 모여서 술도 한잔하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육 년에 오버워치가 나온 이후로 <laughs> 다 피씨방에서 네.
음. 오. 음. 가자! 뭐 이런 느낌일까요?
네, 선후배 다 모여서 네.
네.
아, 선후배 다 모여서.
야, 다 모여서.
네, 어떤 날 점심시간이나 공강 때 그 큰 그 학교 앞에 플러스 피씨방이라고 있었는데 거기를 가면은 진짜 다 있고 그 게임에서 주변에 있는 플레이어 이런 창이 있거든요.
어머나. 다들, 네.
그럼 이 피씨방에 있는 내 친구들이 떠요.
아.
근데 거의 한 페이지 꽉 차는 거예요.
어.
이제 다 들어와 있어가지고.
그 과가 다 거기 전세 났네.
엄청났네요.
네.
어, 그러니까.
어,
야, 대단하신데요. 근데 사실 그게 그냥 게임만 했었던 게 아니라 사실 제가 알기로 대회를 나갔다고 들었어요.
아, 네.
그래서 그 대회가 어떤 대회였었는지, 어떤 식으로 또 진행이 됐었고, 결과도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요거 얘기 한번 좀 나눠주세요.
네. 대학생 때, 아, 사실 저는 성격이 약간 뭔가 좀 재밌어 보이면은 주저 안 하고 다 신청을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대회가 나갈 실력은 안 되는데 그냥 재밌어 보이니까 다 신청을 했었어요.
음,
음.
이제 뭐, 어, 전국 대학생 대회 뭐 이런 것도 나가고 그리고 대학교 게임 동아리 모임이란 게 연합, 연합이 있었어요.
음.
거기에 이제 제가 저희 과의 소모임 자격으로 신청을 했었고 그게 이제 대구교대의 이름으로 올라가 있던 거예요.
오. 음.
저희
음,
어.
과였는데 사실은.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아시아 게임, 아시아 대학생 게임 대회를 이제 한국 대표팀을 뽑고 있었는데
오.
음,
그때 어떤 한 팀이 사정이 생겨서 못 나가게 돼서
어,
어, 이거 약간 드라마틱 이야기 아니야?
저, 네, 저희한테 혹시 나가줄 수 있냐고 저한테 연락이 온
아, 네.
우와, 네.
거예요. 그 대표님이. 그래가지고 아, 당연히 이건 나가야지 하고는 대충 팀을 모았는데 되게 오합지졸이었어요.
음.
네, 약간
네, 해보는 거지, 사실.
어,
네, 그쵸.
그쵸.
한 점수로 따지면은 이제 전국에서 일 등부터 백 명, 백 등까지 세우면 저희는 한 오십 등, 평균 오십 등
음.
어,
정도의 그냥 동네 실력, 동네 실력으로 나갔는데 그때가 마침 제가 교생 실습 때였거든요.
어. 음. 어, 어떡해요? 그럼 대회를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네. 대회가 심지어 대회가 제주도에서 이 박 삼 일로 있는 대회였어서
어, 가야지, 가야지.
네.
또 교생 실습을 어, 빼고
교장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네, 이제 나름 그래도 공문 비슷하게
그, 그래야지, 그래야지.
어,
보내주셔서 이제 학교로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그거를 제출하고 제주도에서 이 박 삼 일간 게임대회 참여하고 연예인도 보고 여행도 하고
오! 네. 음. 와.
연예인도
<laughs> 이러고 왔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 대회예요.
야.
역시 들으면서 전, 아, 역시 문은 계속 두드려야 된다.
야, 대단한. 네. 아, 그쵸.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해봐야 돼.
그리고 티 많이 내야 된다. <laughs> 온라인상이든 뭐든 티를 많이 내야지 어느 순간 나를 찾지.
아, 매우 중요, 매우 중요. 아, 여기 스펙가 딱 되잖아요.
어, 생각보다 그런 기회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우연찮게 찾아오는 것.
음, 그쵸.
아, 역시 준비가 되어 있었네.
근데 또, 근데 심지어 준비가 돼 있었고, 인력 풀까지 꾸릴 만한 소스.
그러니까 비록 약간 오합지졸 느낌이지만
네,
네,
금방
네,
오악기술.
떨어졌겠네요.
네.
어, 네, 저희가 <laughs> 나름 팔 강 이렇게 시작했는데 저희 한 경기하고 바로 떨어져가지고
아,
아, 네.
다른 팀 경기 보는데 이제 상대들은 되게 그 약간 프로게이밍 학과?
이름난.
오?
게임으로 유명한 그런 학과들도 다 있는 그런
아,
아, 네.
것이어서 정말 잘했어요. 다 프로급이었고 그랜드 마스터 뭐 이런 제일 높은 등급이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인데 그래서 저희는 그냥 약간
어, 네.
구경하러 갔네.
네, 개, 개그 개그 느낌으로 그래서 근데 나름 그때 중계진이 이렇게 저희 경기를 중계를 해주셨어요.
<laughs> 네.
어, 예.
음,
처음으로 이제 중계를 받은 경기였다 보니까 유튜브에도 나중에 이제 찾아가지고 올리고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 한번, 네. 어, 네. 아.